많은 보호자분들이 고기가 많이 들어간 사료는 알러지를 일으킨다는데 정말인가요? 아니, 육류 사료라면 다 똑같은 좋은 고기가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궁금증을 자세히 풀어보고 우리 반려동물에게 맞는 올바른 급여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우리아 주식회사 책임수의사 강공내입니다. 오늘은 육류 사료에 대한 오해를 시원하게 풀어드리고 어떻게 하면 반려동물이 더 건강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료는 형태에 따라서 건식사료, 습식사료, 생식, 그리고 화식사료 등으로 나뉘는데요. 이 중에 대부분의 반려동물이 주식으로 먹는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바로 건식사료입니다. 건식사료는 단백질원에 따라서 어떤 원료를 쓰냐를 기준으로 육류사료, 곡물사료, 그리고 곡물을 포함하지 않은 그레인 프리 사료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아이가 성장기이거나 활동량이 많은 경우에요. 육류는 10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한 완전 단백질 공급원인데요. 비타민 B12를 포함한 다양한 B군 비타민, 철, 아연, 구리 등 미량 영양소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기, 임신, 수유기, 그리고 활동량이 많은 반려동물 등 높은 단백질과 필수 영양소가 필요한 반려동물에게 적합하죠. 두 번째로는 입맛이 까다롭거나 식욕이 떨어진 경우예요. 육류 기반 사료는 풍미랑 향이 강해서 기호성이 좋은 특징이 있거든요. 따라서 대부분의 반려동물이 아주 잘 먹습니다. 보호자분들을 만나보면은 그렇게 알고 계신 분이 많은데요. 사실 알러지의 원인은 자신에게 맞지 않는 종류의 단백질이에요. 단순히 육류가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서 알러지가 생기는 건 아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노블 프로테인처럼 신선한 육류 단백질, 단일 단백질 기반 사료는 알러지 유발 가능성이 낮습니다. 또 단백질 과잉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아주 장기적으로 기준을 넘은 과다한 섭취에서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육류 함량이 높더라도 권장 급여량만 잘 지켜주시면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첫 급여 시에는 예전에 먹던 사료랑 반 정도씩 혼합해서 3일에서 5일 동안 점진적으로 변경해 주시는 게 좋아요. 하루 급여량은 꼭 지켜주시고 물을 충분히 제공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육류 사료라고 하면 다 같은 재료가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셔서 육류 사료기만 하면은 신선한 고기를 사용한 사료 이렇게 오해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뒷면을 자세히 보시면은 육분, 부산물, 내장 같은 원료가 주원료인 제품이 훨씬 많고 이런 사료는 프리미엄 사료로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사료들은 사실 단백질 함량은 맞출 수 있지만 실제로 정말 중요한 소화 흡수율 그리고 신선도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근데 많은 반려인분들이 이런 부분을 잘 모르고 급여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육류 사료를 고를 때 어떤 것을 확인해야 될지 한번 알아볼까요? 가장 중요한 건 성분표 그리고 원재료 표기를 꼼꼼히 보시는 거예요. 제가 보호자분들께 항상 강조드리는 체크포인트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원재료를 확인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써있듯이 원재료를 확인하시고 육분, 부산물, 내장 같은 것보다는 생닭고기, 생연어 같은 생육이 주원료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두 번째, 동물성 단백질 원료가 포함된 사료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체내 합성이 어려운 영양소와 식물성 단백질에 부족한 필수 아미노산을 공급해 줄 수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잘 체크하면 불필요한 첨가물 그리고 가공 부산물이 많은 사료를 걸러내실 수 있을 거예요. 생육사료가 중요한 이유, 단순하게 고기가 많이 들어있다, 이것이 아닙니다. 고양이는 완전 육식동물이죠. 강아지는 잡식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육식성 동물입니다. 이런 아이들에게는 양질의 단백질 섭취 그리고 건강한 성장을 돕기 위해서 신선하고 영양가 높은 생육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육분이나 부산물로만 가공한 단백질은 소화 흡수율이 낮죠. 그렇기 때문에 체내에서 활용될 수 있는 영양소의 질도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생육 함량이 높을수록 동물성 단백질 함량도 높고 소화 흡수율이 뛰어납니다. 특히 반려동물들은 매일같이 같은 사료를 먹죠. 그리고 평생 동안 먹기 때문에 원재료의 신선도 그리고 가공 방식이 평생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웰츠는 생육을 포함한 육류가 80%나 함유된 사료예요. 뼈 바른 생닭고기, 생연어 등 신선한 원재료가 그대로 사용되죠. 중요한 점은 내장, 뼈를 제거한 고품질의 순살코기 생육만 엄선해서 사용한다는 거예요. 또 세계 10대 슈퍼푸드죠. 연어부터 시작해서 렌틸콩, 병아리콩, 마키베리 등 영양이 아주 풍부한 슈퍼푸드로 프리미엄 펫 푸드를 완성했어요. 거기다가 혈당지수가 낮은 고구마, 완두콩 등의 원료를 사용해서 곡물 알러지도 최소화하고 또 급격한 혈당 상승도 막아줍니다. 단백질 그리고 고품질의 원료로 엄선해서 만든 웰츠, 요즘 건강 트렌드죠. 저속 노화 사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육류 사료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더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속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게 정말로 중요하겠죠. 앞으로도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